안녕하세요, 프로토티비입니다. 프로토 팔십 회차 자, 중간 결과가 좀 그래도 괜찮게 나왔습니다. 아무래도 제가 예, 양산 통도사에 이제 갔다 오고부터 좀 좋아진 것 같아요. 예, 통도사 갔다 오고부터 이게 좋아, 좋아졌는 것 같더라고요. 어제 축으로 잡았는 스페인이 쉽게 들어왔거든요. 밑에 달아났는 게 몰타, 지브롤터, 거기다가 예, 룩셈부르크 물을 다 달았거든요. 그게 전부 다, 다 들어왔습니다. 예. 아무래도 예, 좀 아무래도 좀 운빨이 좀 따라주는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예, 룩셈부르크 같은 경우는 또 피케이를 또 놓쳤더라고요. 확실히 저는 이상하게 절에 좀 큰 절 있잖아요. 좀 갔다 오면은 항상 운이 좀 트이는 것 같아요. 그래가 이번에처럼 중간, 중간이지만 좀 괜, 괜찮네요. 네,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페인 축 놓고요. 예, 몰타 무승부 한 조합, 스페인 축 놓고 룩셈 한 조합, 그리고 몰타 지브롤터 무무 한 조합. 이건 십만 원 같거든요. 십만 원 팔십에다가 이거 한 백사십오만 원. 그리고 요거는 좀, 좀 아쉽죠. 미국 헨, 마인승에다 한국 마인승 갔는데 한국 일반승이 나왔습니다. 그 욕심을 좀 줄여야 되지 않겠나 싶기도 하고, 앞으로는 예, 일반승 두 배 넘는 거는 일반승 가고 두 배 안 되는 거는 될 수 있으면 핸디로 이제 어쩔 수 없이 건드려야 될 것 같아요. 그래가 이, 이런 부분에서는 좀 조율을 해가지고 적중률이 더, 더 높아지게 할 수 있게 그렇게 하겠습니다. 카톡 픽 그리고 멤버십 픽 회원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남은 경기가 지금 있거든요. 지금 남은 경기가 있기 때문에 오늘까지 모조리 다 해가지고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게 더 노력하겠습니다. 뭐 오늘, 오늘 새벽에도 축구가 많, 많기 때문에 네이션스 리그에서 또 몇 개 잘 골라내가지고 예, 더 큰 수익을 또 벌 수 있게 그렇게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